정경호와 설인아의 로맨스가 낱낱이 공개. 세상에 수많은 사랑 이야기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눈부시게 빛나는 한 커플이 있다. 바로 한류의 중심에 선 배우 정경호와 설인아다. 그들의 만남은 우연처럼 다가왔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운명처럼 이어졌다. 대중은 그들의 관계를 추측하며 각자의 상상 속에서 드라마를 만들어냈고 팬들은 작은 제스처 하나에도 열광하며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를 읽어내려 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어떤 상상도 현실을 따라잡기 어려울 듯하다. 정경호와 설인아의 로맨스가 베일을 벗고 그 시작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의 이야기가 하나씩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다. 이들의 사랑은 더 이상 연예계 핫 이슈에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진심 어린 감정이 쌓아올린 결실이자 두 사람이 함께 그려나갈 인생의 서사다. 그리고 그 중심엔 지금 막 공개된 함께 살아갈 집이라는 새로운 장면이 자리하고 있다. 비밀 연애에서 결혼까지 정경호와 설인아는 처음에는 그저 선후배 사이라고 말을 아꼈지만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깊은 관계가 이미 공공연한 사실이었다. 드라마 촬영장에서 첫 만남을 가진 이후 조심스럽게 연락을 주고받으며 사랑을 키워온 그들은 예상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서로의 존재를 인생의 중심에 두고 있었다고 한다. 국제 연예 전문지 버라이어티 아시아가 단독으로 전한 바에 따르면 정경호와 설인아는 이미 작년 겨울부터 조용하고도 진지하게 결혼을 준비해왔다. 그들의 결심은 일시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수년간 서로를 지켜보고 이해해온 신뢰의 시간들이 쌓인 결과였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양가 가족은 이미 비공개 상견례를 통해 두 사람의 미래를 따뜻하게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결혼이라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이들의 자세는 놀라울 정도로 담백하고 단단하다. 설인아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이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연인의 애정 표현을 넘어 그녀가 얼마나 진심으로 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다. 그녀의 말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은 평범한 연인으로서의 감정과 기대, 그리고 안정된 미래를 향한 갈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들의 로맨스를 더욱 현실감 있게 보여주는 증거는 따로 있다. 바로 두 사람이 함께 살기 위해 준비한 신혼집이다. 최근 부동산 전문 매체를 통해 유출된 일부 사진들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 말만 들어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이곳의 고급 빌라 단지 내에 위치한 신혼집은 총 60평에 달하며 그 내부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작품처럼 완성되어 있다. 미니 영화관, 아트 월, 루프탑 정원 등 집 안 곳곳에는 두 사람이 함께 보낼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요소들이 자리하고 있다.
특히 놀라운 점은 이 인테리어 과정에 정경호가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사실이다. 그는 단순히 전문가에게 맡기는 대신 직접 설인아의 취향을 반영해 색감과 소재, 배치 등을 하나하나 정리해갔다. 거실의 조명은 설인아가 가장 좋아하는 따뜻한 백색광으로 채워졌고, 주방의 가구는 그녀가 과거 방송에서 언급했던 미니멀하고도 세련된 스타일을 그대로 구현했다. 이 집은 단지 공간이 아닌 두 사람이 사랑을 쌓아가고 함께 살아갈 서사의 무대다. 커플이 함께 여행하면서 모아온 소품들, 셀카로 가득한 포토월, 그리고 처음 손을 잡은 날을 기념해 벽에 걸린 작은 액자는 보는 이로 하여금 저절로 미소 짓게 만든다. 설인아는 SNS에 이 집의 일부 모습을 공개하며 이 집은 단순히 공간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써내려갈 이야기의 시작점이에요 라는 글을 남겼고, 팬들은 동화 같은 현실이라며 감탄을 쏟아냈다. 이들의 이야기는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일본과 중국, 베트남 등 아시아 팬들은 물론 유럽과 북미의 한류 팬들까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다. 이 커플 때문에 사랑을 다시 믿게 됐다 는 반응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감정의 이입을 보여준다. 실제로 팬들은 이 결혼식을 생중계해달라, 정경호가 꾸민 신혼집 인테리어를 상세히 소개해달라 는 요청까지 하고 있으며, 유튜브와 틱톡 등 플랫폼에서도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를 분석한 영상 콘텐츠가 급증하고 있다. 팬 계정 @KDRAMAHEART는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남겼다. 정경호와 설인아의 러브스토리는 단순한 스타 커플의 열애가 아닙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천천히 마음을 열어온 진정성 있는 관계, 그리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난 감정들이 우리 모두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이 커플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아름다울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처럼 정경호와 설인아의 결혼은 단지 화려한 웨딩 이벤트나 셀럽 스캔들로 치부할 수 없는 한편의 삶의 기록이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속도로 흔들림 없는 진심으로 서로에게 다가갔고, 이제는 그 사랑을 함께 사는 공간이라는 물리적 형태로 구현했다. 그 집은 단순한 벽과 지붕이 아니라 미래를 공유하고 싶은 두 사람의 신념과 다짐이 응축된 상징이라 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이 커플이 만들어갈 다음 장면을 기대하며 조용히 그러나 깊은 마음으로 응원을 보내고 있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이제 현실이 되었고 한 집에서 미래를 함께 준비하는 부부가 되었지만 팬들의 관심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더 흥미로운 시점이다. 수많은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것은 바로 정경호와 설인아가 하나의 작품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순간이다.
실제로 방송가와 영화계를 중심으로 두 사람을 함께 캐스팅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포착되고 있다. 익명의 제작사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다수의 대형 제작사에서 두 사람에게 로맨스 드라마나 로맨틱 코미디 영화의 공동 주연 제안을 검토 중이며 일부는 시나리오 초안까지 전달한 상태다. 정경호의 소속사 역시 공식적으로 논의 중인 프로젝트는 없지만 매력적인 기획이라면 언제든 긍정적으로 검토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이는 단순한 원론적 답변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동안 드라마 속에서 수많은 케미를 만들어왔던 정경호가 실제 연인과의 연기 호흡을 다시 보여줄 의향이 있다는 건 시청자들에게는 그 자체로 설렘이자 기대다. 특히 두 사람이 연기하는 장면이 단순한 연기가 아닌 실제 감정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교감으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진정성은 그 어떤 대본도 만들어낼 수 없는 오직 현실 커플만이 전달할 수 있는 감동이 될 것이다. 설인아 또한 같은 바람을 조심스레 드러냈다. 그녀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처음 연기로 만났을 때는 우리가 서로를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게 될지 몰랐어요. 지금은 오히려 연기를 통해 사랑을 키워갔던 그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지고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그 시간을 공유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이 말 한마디에는 단순히 작품을 함께하고 싶다는 의지뿐 아니라 자신들의 사랑의 근원이 연기였다는 자부심과 애정이 담겨 있다. 그녀에게 있어 작품은 단지 직업적 활동의 영역이 아닌 감정이 시작된 특별한 공간이었던 것이다. 그렇기에 팬들의 기대감은 단순한 로망이 아니다. 이는 현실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이며 콘텐츠 시장에서도 매우 가치 있는 기획이 될 수 있다. 현실 커플이 실제로 드라마 속 커플로 등장한다는 설정은 그 자체로 강력한 마케팅 포인트다. 특히 요즘 시청자들은 진짜 감정이 느껴지는 장면에 더 몰입하고 감동받는 경향이 크다. 만약 정경호와 설인아가 스크린이나 브라운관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면 이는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 두 사람의 진심과 연기력이 어우러진 새로운 형태의 리얼 드라마가 될 가능성이 높다. 한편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히 한 쌍의 스타 커플이 탄생했다는 사실을 넘어선다. 이는 연예계 안팎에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걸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오랜 시간 공개되지 않은 사랑을 조용히 이어오며 서로를 지지하고 성장시켜준 이들은 이제 한 지붕 아래에서 공동의 삶을 그려나가고 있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이벤트나 계약이 아니라 깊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살아가겠다는 선택의 결과다. 이 커플이 보여주는 사랑의 방식은 요란하지 않지만 그 깊이는 어느 누구보다 진중하다. 그래서일까? 대중은 그들의 관계를 단순한 스타 커플로 소비하지 않는다. 오히려 하나의 인생 이야기로, 성숙한 감정의 결실로 바라보며 박수를 보내고 있다. 그리고 그 관심과 응원의 시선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작품에서 어떤 모습으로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그러나 단 하나 분명한 것은 정경호와 설인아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점이다. 사랑이란 감정이 결혼이라는 결정으로 확장되고 그 결실이 또 다른 예술적 시너지로 이어질 수 있다면 우리는 아주 특별한 커플의 다음 장을 기대할 이유가 충분하다. 정경호와 설인아의 사랑은 그저 한편의 로맨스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 피어난 진심의 기록입니다. 그들이 걸어온 시간, 지금 함께 꾸려나가고 있는 삶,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무대 위의 또 다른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이 커플이 보여준 성숙하고도 아름다운 사랑의 방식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이들의 로맨스를 어떻게 보셨나요? 함께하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또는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나눠주세요. 정경호 하트 설인아 커플의 다음 이야기를 함께 응원하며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생각을 아래에 남겨주세요.